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22장 10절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2장 10절로 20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 요단 언덕가에 이르자 거기서 요단가에 제단을 쌓았는데 보기에 큰 제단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들은즉 이르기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가나안 땅의 맨 앞쪽 요단 언덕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쪽에 제단을 쌓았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를 듣자 곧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그들과 싸우러 가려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길르앗 땅으로 보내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를 보게 하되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한 지도자씩 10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하게 하니 그들은 각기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의 수령으로서 이스라엘 중에서 천부장들이라. 그들이 길르앗 땅에 이르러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아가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온 회중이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하나님께 범죄하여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서 너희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 너희가 오늘 여호와께 거역하고자 하느냐. 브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회중에 재앙이 내렸으나 오늘까지 우리가 그 죄에서 정결함을 받지 못하였거늘 그 죄악이 우리에게 부족하여서 오늘 너희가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고 하느냐. 너희가 오늘 여호와를 배역하면 내일은 그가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리라. 그런데 너희의 소유지가 만일 깨끗하지 아니하거든 여호와의 성막이 있는 여호와의 소유지로 건너와 우리 중에서 소유지를 나누어 가질 것이니라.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외에 다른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며 우리에게도 거역하지 말라. 함께 읽습니다. 세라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에 대하여 범죄함으로 이스라엘 온 회중에 진노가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아니었느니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모세가 아직 살아있을 당시죠. 그럼 옛날이죠. 이 민수기 시절의 얘기를 잠시 하겠습니다. 모세가 죽기 몇 개월 전인 출애굽 40년 차, 이제 거의 이제 가나안 땅 입성 직전입니다. 40년 차에는 광야에서의 방황은 끝이 나고 이제는 실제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한 루트에 접어듭니다. 그 루트는 요단강의 동남쪽에서 시작됩니다. 요단강이 이렇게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제 동남쪽 이쪽에서 시작이 되어지는데, 이스라엘은 요단강 동남쪽에서 동북쪽으로 이렇게 진군하게 됩니다. 남쪽에서 북쪽으로 요단강을 끼고 올라오게 되죠.
여기에서 진군이라는 단어를 쓴 이유는 비어있는 땅을 그냥 지난 것이 아니라 거민들이 살고 있는 땅을 전쟁으로 점령하면서 전진했기 때문에 진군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 동남쪽에서부터 진군하여 점령한 왕들은 아랏왕, 시혼왕, 바산왕 옥 등인데요. 그리고 미디안 땅들입니다. 그런데 특히 시혼 왕과 바산왕 옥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헤렘 들어보셨죠? 즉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남기지 않고 모두 진멸하였기 때문에 사실 요단 동쪽 땅은 사실 텅 빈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땅, 텅 빈 땅이 되어버렸죠. 그러나 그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요단의 서편 땅이었죠. 그렇게 요단 동편 땅의 모든 사람들을 진멸하고 이스라엘 12지파는 요단강 근처 모압 평지에 이르게 되죠. 이제 머지않아 모세는 죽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은 곧 요단을 도하할 시점에, 그 시점에 조심스럽게 손을 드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르우벤과 갓 지파였습니다. 르우벤과 갓 지파는 아주 많은 가축대를 지니고 있었는데 이미 모든 사람이 진멸된 그 비어있는 땅, 요단 동편 땅을 이렇게 보니까 자기 자신들이 가진 가축들을 목축하기에는 아주 최적의 장소로 여겨진 것입니다. 풀이 많았고 비옥한 땅이었거든요. 그러나 그들은 그곳이 약속의 땅이 아니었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손을 들고 모세에게 요청을 합니다. 혹시 그 땅을, 지금 우리가 있는 이 땅을 유업으로 좀 받을 수 없을까요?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이 말을 들은 모세는 40년 전 트라우마가 생각이 났겠죠. 그 12명의 정탐꾼 보냈는데 10명이 와가지고 뒤로 물러섰던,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두려워서 뒷걸음쳤던 일이 생각나서 혹시 그때 일을 다시 상기시키는 거냐, 반복하는 것이냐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이 없어서 뒷걸음질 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심으로 전쟁에서 이기게 된 이 땅, 요단 동편 땅을 지금 우리들이 바라보니 자신들의 삶의 지경, 목축업이 그 주된 업이고 또 가축들이 많은데 이 땅을 보니까 우리가 이곳에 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생각으로 요청하는 것이라고 모세에게 말하죠.
모세는 그들의 의도를 듣고서 조건부로 그 땅을 유업으로 삼는 것을 허락을 합니다. 그들의 설득이 통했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그것을 모세를 통해 조건부로 허락을 하시게 됩니다. 약속의 땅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그 땅을 유업으로 주시기로 결정을 하신 것이죠. 그러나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그 조건은 또 심지어 르우벤과 갓지파가 먼저 제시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그들의 가족들과 가축들은 요단 동편에 지금 여기 있는 자리에 요단강 건너지 말고 여기에 미리 자리를 잡아놔라. 그러나 너희 남자들은 요단을 건너 정복 전쟁에 가장 앞서 참전하여서 끝까지 함께하라라는 그 조건입니다. 이 조건은 모세가 제시한 게 아니고 그들이 우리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동편 땅에 머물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뒷걸음질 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한 것이죠. 그렇게 동편 땅에 유업을 가지고 남게 된 지파는 르우벤 지파, 그리고 갓 지파, 그리고 하나 더 남습니다. 므낫세 지파가 반으로 나뉘어서 므낫세 지파의 절반이 바로 요단 동편 땅에 자리를 그때 잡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의 가족들과 가축들은 요단강을 건널 때 같이 안 건너가고 그때 그 자리에 유업으로 삼고 남게 되죠. 그리고 약속한 대로 그 정복전쟁에 정말 성실하게 참여합니다. 이 남자들은 7년간의 전투가 있었는데 그때 이 세 지파의 남자들은 모세의 모든 명령을 다 지키고 순종하여 책임을 다하여 약속을 지켰다라고 여호수아가 인정해 줍니다. 그리고 이제 전쟁이 끝났으니 너희들 가족이 기다리고 있는 너희들의 유업 요단 동편 땅으로 돌아가도 좋다라고 여호수아가 22장 초반부, 오늘 22장 10절인데요. 22장 1절 부분부터 그렇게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이제 자기들의 유업인 요단 동편으로 돌아갈 수가 있게 되었죠. 그렇게 세 지파는 성실하게 자신들의 책임을 다하고 자신들의 유업인 요단 동편으로 가게 되는데, 요단강 근처에 이르러서 그들은 잠시 걸음을 멈추고 갑자기 큰 제단을 쌓게 됩니다. 그들이 제단을 쌓은 이유는 다음 구절들에 나오지만 하나님을 저버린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받은 나머지 10지파가 동편의 그 세 지파가 큰 제단을 쌓았다는 소식을 듣고 비느하스를 중심으로 사절단을 구성해서 이 세 지파를 찾으러 만나러 가는 긴장감 도는 내용을 담고 있죠.
사실 그 나머지 10지파가 그렇게까지 반응한 것은 이 동편의 세 지파, 지금 떠난 동편의 세 지파가 우리를 떠나자마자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르고 있구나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불과 7, 8년 전, 이로부터 7, 8년 전에 광야에서 모압과 미디안 여인들이 이스라엘 남자들을 잔치와 음행으로 유혹하는 사건이 있었죠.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인해 전염병이 돌았고 24,000명이 막 순식간에 죽어갔습니다. 그때 그 음행을 하고 있던 자를 창으로 깨어서 죽인 사건이 있습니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 사람이 바로 비느하스였죠. 그로 인해 전염병이 그쳤습니다. 오늘 본문의 10지파의 대표를 비느하스로 중심으로 뽑아서 모인 이유는 바로 이 동편의 세 지파가 제단을 쌓은 이 일은 마치 그때 전염병을 돌게 했던 브올의 그 사건과 마찬가지의 큰 죄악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결코 이 제단 쌓은 일을 이 10지파는 그 동기를 알기 전까지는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이고 큰 죄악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곧바로 찾아가게 된 것이죠. 또한 이 10지파의 사절단은 오늘 본문에 보면 아간의 죄를 또한 언급합니다. 여리고성은 헤렘을 행했어야 되는, 즉 모두 진멸하고 또 그곳에서 나온 전리품은 모두 하나님의 것으로 드렸어야 되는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온전히 바치는 전쟁이었죠. 그런데 아간이라는 한 사람이 바벨론 외투와 은과 금을 조금 몰래 숨겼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자기가 이제 도적질한 것이죠. 겉으로 보면 작은 절도이고 개인의 탐욕으로 보이지만 하나님의 반응은요, 개인의 반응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범죄하였다는 공동체의 죄로 말씀하시면서 그 다음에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게 하셨죠. 그래서 36명이나 죽게 됩니다. 이 아간의 죄는 하나님께서는 개인의 죄로 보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의 죄로 보신 것이에요. 이 두 가지 사건을 오늘 이 사절단이 들고 가서 너희들이 브올의 죄를 또 범하려 하느냐, 너희들이 아간의 죄를 또 범하려 하느냐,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간의 죄는 개인의 죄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체의 죄로 여기셨던 것처럼 지금 동편 세 지파가 너희들이 지금 하려고 하는 행동, 그 쌓은 제단은 너희들만의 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까지 미칠 수 있는 큰 죄악이다라고 여겼던 것이에요. 왜냐하면 아간의 죄로 인해서 모든 이스라엘 공동체들이 고통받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모든 공동체의 죄로 여겨질 수 있는 이 사건을 보고 이 열 지파는 확 놀래서 정말 다급하게 그들에게 가서 너희들이 지금 하려는 행동이 무엇이냐라고 해명을 요구하게 되죠. 사실 내일 본문이 이사야 본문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라서. 그래서 그 내용을 바로 이어지지는 않지만 사실 이들이 제단을 쌓은 이유는 하나님을 반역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이 강을 건너갔을 때 서로 이스라엘이 갈라질 수 있겠다라는 어떤 그러한 두려움 때문에 여기에 우리들이 제단을 쌓고 우리가 한 민족임을 기억하자라는 사실 그 동기로 제단을 쌓게 된 것을 알게 되고 이제 그 오해가 풀리게 되죠. 말씀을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열 지파가 동편 세 지파가 쌓은 제단의 일을 심각하게 여겼던 이유는요, 사실 과거의 교훈으로부터 배운 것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아직 있었기 때문이죠. 믿음의 세대라고 불리우는 여호수아 세대, 이스라엘 공동체는 그들 과거의 잘못으로 인해 배운 교훈, 아마 7, 8년 전에 그 브올의 사건, 그리고 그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던 그 아간의 죄, 이 두 가지 죄가 그들에게는 깊이 각인돼 있었던 것이죠. 그 교훈을 통해 다시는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으려는 죄에 대한 경각심이 살아 있었던 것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심이 아직까지 그들에게 남아 있었던 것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과민 반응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들은 정말 하나님을 경외했고 그들이 과거에 배웠던 그 교훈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고 싶지 않았던 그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에는 얼마나 이들처럼 죄에 대한 경각심이 남아 있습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경외함이 있습니까? 우리는 죄성 가득한 죄인이기 때문에 이미 구원을 받았다 하더라도 죄에 대한 경각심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은 결코 자동으로 우리 마음에 채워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인풋을 공급해야만 죄에 대한 경각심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웃풋이 나올 수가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죠. 여러분, 우리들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을 그냥 떠나게 됩니다. 마치 강에서 표류하는 배처럼 항해하지 않고 그냥 떠내려 떠내려 가는데 그곳이 바로 죄를 향해 떠내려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계속해서 인풋을 공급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속 공급해야 할 인풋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말고 무엇이 있겠습니까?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어 우리 영혼에서 거룩한 아웃풋을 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성령께서 그 말씀 가운데 우리 영혼에 역사하시는 것이죠. 오늘 하루 이제 시작하시죠. 오늘 본문 말씀을 인풋으로 공급해 보시기 바랍니다. 죄에 대한 경각심이 있었던 여호수아 세대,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었던 그 여호수아 세대를 생각하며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성령의 아웃풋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죄로부터 멀어지는 삶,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